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 디바이스는 최대 16GB RAM과 512GB의 저장 공간을 지원하여 다중 작업과 대용량 파일 저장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넉넉한 저장 공간은 다양한 앱과 파일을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게 해주며 클라우드 서비스와 연동하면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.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0시간 동안 지속되는 배터리는 장시간 작업이나 이동 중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USB-C 포트를 통해 빠른 충전이 가능하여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다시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아이패드 할인 이벤트를 통해 합리적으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란에 첨부해드린 URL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